예요. 당근이랑 브로콜리 한 입 먹고. 오, 브로콜리. 브로콜리 냠냠. 냠. 뭔 건지 모르나? 없어졌어?
오빠 손수건 침 닦아줘.
아이, 맛있다. 자, 이거
아, 오빠 줘봐.
바닥에 붙어서 땡겨서.
괜찮아.
냠냠.
탐색 간다, 탐색. 이솔, 이솔, 이솔아, 맘마. 맘마, 맘마.
맘마, 맘마, 맘마.
맘마, 맘마.
뭔가 싶은가 보다. 떡볶 같은 건데, 이솔아? <laughs> 왜 입에 안 가져갈라 그러지?
와!
<laughs> 없었어. 식판 없기. 슈아.
저 3초 안에 주웠으니까 먹어도 됩니다. 아, 오빠, 둬봐.
먹는 건지 모르는 것 같아.
괜찮아. 모르지, 처음에는. 또, 또, 또. 오빠 떨구면 오빠 주워줘? <laughs>
이솔아, 이솔아. 아빠 봐봐. 맛있다.
아빠 거짓말쟁이네. 맛있어, 진짜?
냠냠. 맛있지?
진짜?
응. 대게 맛나. 진짜 대게 같아. 탐색 중.
오, 잡았다. 맘마. 3분, 3분 됐어.
먹었어?
아니.
본죽을 만들어 놓는데 자꾸?
모르는 것 같아.
괜찮아.
손에 쥐어줄까 한번?
아니, 아니. 아, 5분까지 기다려보자. 브로콜리. 이솔이가 다 먹어봤어요. 브로콜리도 먹고 당근도 먹고. 이솔이가 먹었던 거야. 옳지.
브로콜리 대가리가 다 없어졌어.
아이, 맛있다.
브로콜리 대가리 없어졌습니다. 건죽을 만들어 놓는데.
아, 맛있다. 그렇지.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오빠 여기 앉아서 봐봐, 이솔이.
먹었어?
사라졌다. <laughs> 브로콜리 사라졌다. 브로콜리 사라졌다.
먹었어? 안 먹었잖아.
아니.
손도 다 부셔버렸어, 이솔이가? 이솔이 맘마. 응?
왜 입에 안 가져갈까?
먹는 건지 모르는
아무, 저런 것도 다 입에 가져가자. 장난감.
글쎄.
숟가락도 입에 가져가.
촉감이 이상해서 그런가?
어? 떨어뜨렸어? 괜찮아. 또 해봐. 그렇지. 옳지. 당근, 당근.
브로콜리는 좀 별로인 것 같아.
그러네.
너무 지저분해져. 또 갈아입어야겠다.
아, 그걸 하고 할 거야. 입히고 할 거야. 당근은 손도 안 대네.
목욕하기 갈까?
응.
목욕 안 한 지 또 며칠 됐잖아.
6분.
손에 쥐어줘, 뭐.
이 손에 쥐어줘 볼까? 아빠가 쥐어준대, 이솔아.
이솔아. 네. 자, 이솔아, 아빠 쥐어줄게. 자. 짜잔.
당근.
자, 있어, 있어. 오.
오, 자기 한대.
자, 우리 이거 일로 칠까?
옳지. 아이, 맛있다. 들어갔나, 입에?
어, 좀 들어간 것 같은데.
맛없나 보다. 당근.
쩝쩝.
어유, 잘 먹는다. 칭찬해주세요. 이솔이 당근 먹었어요.
아유, 잘 먹어. 당근, 당근, 당근. 음,
어?
음.
아이고, 줄라 그러네. 당근 조각 하나 있는데 줄라고.
<laughs>
아이고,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아이고, 아이도 입에 있어? 당근. 이거 엄마가 줘볼까? 당근. 당근. 아이고, 맛있다. 안 먹었는데.
응?
안 먹었는데? 먹었나?
먹은 것 같은데?
먹은 척 하는 거 같은데.
먹은 척을 한다고? 너무 똑똑한데, 그러면?
안 먹은 거 같은데?
아니야, 좀 먹었겠지.
왜 이래? <laughs> 왜 자꾸 몸을 떨어?
소스라치게 놀라는 맛이야?
왜 이래, 왜 이래?
뭔가 신가?
응? 버섯?
버섯이 있어.
왜 이래, 진짜?
뭔가 새콤한 표정인데, 그치?
그러게. 당근? 어, 당근 먹어보자, 당근. 어, 왜 이럴까?
그러게.
뭐가 입에 뭐가 있다, 지금.
응.
<laughs> 왜 이러는 거야?